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우진입니다. 요즘 시장 분위기가 뭔가 심상치 않죠? 특히 이 XRP 이 친구 움직임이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왜 지금 우리 엑스알피가 주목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 기본적으로 어떤 상승 신호가 나왔는지, 그리고 과연 십 달러까지 갈 수 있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는지까지 하나씩 차분하게 풀어보려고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 전에 우리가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고 분석 듣고 하는 이유가 결국은 수익 때문 아니겠어요? 근데 아시죠? 진짜 중요한 정보는요, 영상에서 다 공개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건 솔직히 약간 끼리끼리만 좀 도는 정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요, 솔직히 XRP 얘기도 그렇고요, 단기 급등이 나올 종목들 이런 거 진짜 미리 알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정보방 한 번만 들어와 보세요. 영상에서 말 못하는 핵심 분석이나 기관들의 움직임, 단기 시세 타점들까지 전부 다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알트코인 진짜 미쳐 돌아가는 거 알고 있으시잖아요. 지금은요, 수익을 못 내면요 이상한 장이에요. 근데 이런 시장에서도 여러분들 계좌 여전히 박살이 난다? 이거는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최근에 스트라티스나 룸네트워크 그리고 아르고 같은 종목들로 큰 수익 챙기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속는 셈 치고 한번 들어와 보셔도 정말 좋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오 번이나 정보 딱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여러분들 계좌 완전히 새롭게 바꿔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엑스알피가 왜 지금 주목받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그중 가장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기관들의 XRP 매수 움직임 이슈가 잇따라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 기관이요 엑스알피를 매수하기 시작한 이유가 뭘까요? 최근에 미국과 싱가포르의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엑스알피를 자산 확장의 일환으로 포함시키는 기사들이 계속 보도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움직임은요, 우리 엑스알피가요 단기적인 가격 상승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가치 상승을 위한 투자로 해석될 수 있다는 거고요. 지금 기관들의 자금 유입은 그만큼 엑스알피에 대한 신뢰와 실제 사용 가능성을 인정했다는 의미인 거죠. 특히 엑스알피는요, 국제 송금과 같은 실물 경제와의 연결고리가 굉장히 강한 코인이라 기관들이 이 코인을 매수하는 것은 실제 경제적인 필요성에 의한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두 번째 이유를 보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결제 인프라 확대와 실사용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엑스알피는요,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실제 금융 인프라로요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최근에는 일본이나 동남아의 주요 은행들이 XRP 기반의 해외 송금 시스템을 시범 운행 중이고요. 이 시스템이 성공적으로 안착하면 우리 엑스알피는요 단순한 자산을 넘어서 주요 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죠. 특히 이 리플은 이미 금융기관들과 협력해서 엑스알피를 실물 거래에 사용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러한 점은 엑스알피는 다른 암호화폐들과의 차별성을 갖고 있으며 그만큼 실사용 가치가 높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엑스알피 상승은요, 단기적인 호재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장기적으로 십 달러 이상 가능성을 계속 언급하고 있는데요. 물론 한두 달 내로 이런 가격에 도달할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중장기적인 목표로 제시되고 있는 근거가 많은데요. 그중 첫 번째는 글로벌 결제 시스템에서 엑스알피의 역할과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 증가가 엄청 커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리플의 송금 시스템의 확장이 어떻게 보면 추후 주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고요. 리플은 국제 결제 시장에서 은행이나 금융기관과의 협력을 통해서 이 실사용 범위를 확장하고 있는데 이 부분 또한 엑스알피의 중장기적인 상승 목표의 근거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최근에 미국 엑스알피 소송이 해결되면서요, 엑스알피 규제 불확실성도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동안의 법적 문제들이 해결되고 엑스알피의 법적 지위가 확립되면 기관들의 추가적인 유입과 함께 엑스알피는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전문가들은 이티에프와 같은 대형 투자 상품들이 엑스알피의 수요를 더욱 증가시킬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복합적인 요소들이 우리 엑스알피의 상승 가능성을 높여주고 있는 거고요. 장기적으로 십 달러 이상을 목표로 하는 예측을 가능하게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위의 내용들을 한마디로 정리해 보면요. 오늘은 엑스알피가 왜 주목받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근거로 기관들의 엑스알피 매수 움직임을 봤고요. 결제 인프라 확대나 실사용이 증가하는 거를 말씀드렸고요. 또 엑스알피의 소송 종료로 규제가 확실해졌고 이티에프로 인해서 엑스알피 수요가 증가할 것들이 이 근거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전체적인 내용을 한마디로 정리해 보자면 엑스알피는 지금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진짜 다음 사이클의 주인공이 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이 엑스알피의 흐름 있잖아요. 이걸요 그냥 넘기지 마세요. 그리고 진짜 깊은 분석 그리고 타점 이런 것들 필요하시면요, 지금 이 타이밍쯤엔요 정말 저희 정보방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아래 번호로 아래 번호로 숫자 오 번이나 정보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되는데요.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니까 많이 이용하셔가지고 수익 챙기시는데 큰 도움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